대통령으로서 갈 엄규홍입니다. 그 당구장도 새로 바뀌어지고 또 환경이 낯설다 보니까 조금 어수선한 면이 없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인원이 좀 많다, 많고 당구, 그 다, 다이스는 현재 그 여덟 개인데, 에, 현재 우리가 마흔두 분이 이제 참석하시는 걸로 되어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어, 다이 네 개를 쓰시는 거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오늘은 특별하게 그 게임 같은 거는 없고 그 당구 게임을 그냥 즐겨주는 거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처음 그 당회장의 지명을 받고 나서 그 고민이 뭐 동호당구장도 못 쓰게 됐다 그러고 가지고 걱정이 많았는데, 우리의 그 오춘식 회장님께서 또 탁월하신 선택으로 여기를 선택해서 섭외를 잘 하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이 당구장을 사용할 수가 있는 걸로 알, 알고 있습니다. 또 우리 김사한 회장님께서도 옆에서 사이드 푸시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잘 진행이 되는 것 같고, 에, 여기 당구장이 이 동호 당구장보다는 여러 가지 면에서 좀 깨끗하게 운영되고 있, 있으니까 우리도 그 거기에 좀 걸맞게 비교적 좀 깨끗하게 사용해 주시고, 이상 제가 말씀드리고, 우리 케이디 이십사 회 그 회장이신 우리 박용철 회장님의 격려사를 한마디 우리가 들어야 되겠죠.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제가 알기로는 오늘 무려 마흔세 명이 아, 자리를 같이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다른 동호회하고 달라서 이게 당우회는 진실로 우리 동기생들의 우정과 친목을 굳건히 다지고 건강을 증진하는 동호회 중에서도 선두 동호회 같습니다. 아, 정말 더욱더 금년에도 많이들 참석하셔서 좋은 우정을 다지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금년이 졸업 오십오 주년이 되는데요. 에, 오십오 주년을 맞이해서 각 그 동호회가 더욱더 왕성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특별 지원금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아, 당우회 특별 지원금을 갖다가 우리 엄규홍 회장님께 어, 바로 <laughs> 아, 전달하도록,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기 없습니다.
어휴.
예. 예. 네. 어, 잘 부탁드립니다.
이런 좋은 순, 좋은 순간을 매달 하죠.
자, 오케이.
에, 오늘 뜻하지 않게 우리 이훈근의 그 비보를 들었는데 우리가 잠시 묵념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어, 뭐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십일 년이 됐다니까 어, 뭐 감개가 무량하고 앞으로 또 우리 건강하게 어, 또 남은 십일 년을 또 여기서 우정을 다지면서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당우회 시작할 때 사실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좀 많았었습니다. 그래도 그 김창대 회장이 어, 솔선수범해가지고 십이 년도에 시작을 하게 됐어요. 자, 신나는 박수 한번 좀 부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하여튼 그, 어, 당구 다이가 좀 부족은 한데 제가 그 와인 대병하고 조그만 그, 저, 브랜디를 하나 준비했으니까 당구 안 치시는 분들은 저쪽에 그 이 층에, 이 층에 가셔가지고 가볍게 음료를 좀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예, 비주류를 위해서는 제가 오렌지 주스하고 그 뭐야 그 아, 토마토 주스도 같이 준비했으니까 당구 안 치시는 분들은 그때그때 치시면 되고, 컵이 한 뭐 한 사십여 개 충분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 각자 그 컵에다 번호를 매겨놨으니까 그 자기 컵으로 오늘 하루 종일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야, 대단한.
그 컵에다가 번호를 매겨가지고 최소한도 오늘 중으로는 계속 어, 그 음료를 마실 수 있고 또 끝, 끝나고 또 다시 놨다가 다시 마실 수 있고 그렇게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